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랑 같이 놀아보는 인형을 놀아볼 거예요. 준비 빵! <laughs>
<laughs> 왜 부끄러워해? 너가 하고. <laughs> 설아야, 근데 아빠가 이거 용량이 지금 22분 남았거든? 20분 안에 끝내야 돼.
얼음을 먼저 통해 볼 거예요. 얼음을 넣어주고 여기 얼음 있죠? 그 얼음은 넣어가지고 투표에 넣을 거예요. 투표에 넣어가지고 아기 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얼음을 녹여야겠죠, 그러면. 그런데 쭉쭉을 해볼 거예요. 주고 아직도 안 녹았대요. 그랬더니 그리고 저기 얼음.
둘, 셋.
얼음을 이렇게 녹였지요. 그 얼음을 맘마에 한 개 넣어주고 맘마 튜브에 좀 넣어. 여기 맘마랑 얼음을 넣고 여기 전자레인지에 넣고 문을 닫고요. 여기 투포를 맛있게 구웠죠. 이 투포에 이걸 열고 숟가락 포크를 준비했어요.
아, 거기 젓가락 숟가락이 있었어요?
여기 음식을 어디로 나오냐면요. 이리 따라오세요. 저는 뜨거워.
뜨거우니까 기어다니지 못하니까 이렇게 하면 못 기어가겠죠. 이렇게 두고 숟가락을 여기 놔두고 얼음을 다 부어요. 얼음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얼음을 여기 있죠. 그 얼음 컵에 다 넣고 이렇게 옮겨서 완전 뜨거운 얼음도 마늘 넣어주고 그리고 조금 많이 먼저 여기 과일 있는 곳, 여기 과일 있죠? 여기에 돌려서요. 여기요. 이렇게 돌려서요. 당근을요. 당근 타죽 맘마를 그리고 우유도 타서 맛있게 애기 맘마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 시작! 당근 자르고 당근을 잘라서 파인애플은 이렇게 톡이 보이죠? 톡을 여기 수박을 포도를 꺼내서 포도를 자르고 오렌지도 좋아해서 오렌지도 딸기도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그 딸기도 먹으세요. 그리고요, 이 과일 자체를 이렇게 들고 여기에 이렇게 올려주고는요. 여기 시도도 여기 동그란 못 들어가죠. 들어가죠. 나중에 여기 완성됐죠? 여기 완성됐죠? 이 컵을 어디로 놔냐면요. 이렇게 올려줘! 예쁘죠?
네, 예뻐요.
한 컵에 와볼 거예요. 여기 얼음만 있죠? 여기다 치즈, 여기다 배추. 그래서 여기에 배추, 배추, 배추. 그랬다. 우, 배추가 잡혔지요? 우리한테 브로콜리가 필요해요. 브로콜리도 이렇게 브로콜리랑 단배추가 여기 모였죠? 이거는 뭐지? 컵 저기 있네. 컵에 넣고, 자, 그래서 이것도 갈아볼 거예요. 여기 녹았죠?
선생님 좀 졸려 보이네요.
아니야.
<laughs>
녹은 건 여기에다가 덮고 그릇에 이 얌얌이 먹어볼까? 얌얌이 먹어보자.
얌얌이가 누군가요?
얌얌이 먹어보자.
아, 얌얌을 먹어본다고요?
얌얌이 먹어보자. 얌얌이 먹어볼까? 누워? 누워서 먹으면 어떡하지?
아, 누워서 먹으면 안 되는데.
나 누워서 먹으면 위험해. 나중에 눕자. 네. 먹어요.
먹어요.
맘마를 위해 먹죠.
나보다 갑자기 없어졌다. 입에 들어갔다.
입에 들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딱 밥을. 배가 왜 이렇게 커졌지? 얼음 더 부탁해주니까 있을 거야. 그래서 여기 안으로 갔다. 우리 포도도 먹어보자. 배가 뚱뚱하네. 못 먹었다.
배가 많이 먹었나 봐. 배가 많이 불러 보이네요.
이제 엄마는 바로 얘였어요.
피카츄? 응? 예슬이도 있네요.
언니, 엄마.
예슬이가 엄마야?
배가 아프게 돼.
배가 아프다고? 너무 많이 먹었나?
가지로 빼서 많이 먹게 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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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빼자. 잘 둬야지. 오, 요, 오, 해가지고, 저도 여기 보자. 여기 포도를 먹어보겠네요.
가슴이 뚱뚱해요, 이번에.
어디가 뚱뚱하다고요?
가슴이요.
가슴이요?
가슴.
아기가 놀랬나봐요.
여기 얼음을 어떻게 하지? 우다감이 넣어야 돼. 저기 진찰도 해보자. 뭐 먹었어? 아버님.
감기? 혹시 코로나 걸린 거 아닌가요?
맞나 본데.
어, 그럼 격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라고요?
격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격리가 뭐예요?
전염될 수도 있으니까 혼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혼자요?
네.
아니에요.
괜찮나요?
또 엄마가 왔대.
엄마가 왔어요?
냉장고에 넣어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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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에 요리를 요리해야지.
자, 여기 하나 빡이랑 묻혀서 여기 냄비일까요, 이게?
네, 냄비 하면 될 것 같아요.
냄비에 코 지글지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해야 되는가요?
네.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뭘로 할까요? 칼로 할까요?
어떤 걸요? 선생님 이제 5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거 용량이 지금 부족해서 5분 뒤에는 꺼야 할 것 같아요.
지글지글 꿀, 지글지글 꿀. 여기 배가
배웠어요? 치료해줘야겠어요. 병원에 갑시다. 삐용 삐용.
이야기. 언니. 배를 한번 두근두근.
두근두근. 배탈이 났대요.
아, 배탈 안 돼요.
배탈 아니에요? 다시 해보자. 감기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손에도 감기 있나 보세요.
배탈이 있는데요? <laughs> 네, 어떻게 된 거죠, 선생님?
손에요? 차가운 거에 만져서 그런가.
감기 걸렸대요.
귀가 굉장히. 체온을 한번 재볼게요.
네.
체온 어디 있지, 체온? 주사 한번 해. 꽁!
아야! 살살 놔주세요.
아니, 사람 놓아야지.
아,
아빠 이거 끄고 우리 버역놀이야.
알겠어. 인사하고 안녕.
다음에 또 재밌는 원장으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